많은 이들이 소액결제 현금화를 단순히 돈을 마련하는 수단으로만 보지만 시각을 넓히면 이는 매우 효율적인 자산 운용의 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매달 부여되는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는 활용하지 않으면 사라지는 잠재적 자산과 같습니다. 이를 적절한 시기에 현금화하여 더 높은 수익을 낼 수 있는 곳에 투자하거나 연체 이자가 높은 다른 지출을 막는 데 사용한다면 기회비용 측면에서 매우 합리적인 선택이 됩니다. 특히 소액결제 현금화는 대출 기록이 남지 않으므로 추후 큰 규모의 금융거래를 앞둔 분들에게도 부담 없는 선택지가 됩니다. 자신의 한도 내에서 자금을 융통하는 것이기에 부채라기보다는 자금의 시차를 조절하는 스마트한 소비 전략에 가깝습니다. 취업준비생 H씨는 소액결제 현금화를 전략적으로 활용하여 꿈을 이룬 사례입니다. H씨는 원하는 기업의 면접 기회를 얻었지만 당장 면접 복장을 구입하고 지방에서 서울로 올라갈 교통비가 부족했습니다. 아르바이트 월급날까지 기다리기엔 면접 날짜가 너무 촉박했습니다. 이때 H씨는 소액결제 현금화를 통해 필요한 자금을 즉시 마련했습니다. 덕분에 완벽한 차림으로 면접에 임할 수 있었고 최종 합격이라는 기쁜 결과를 얻었습니다. 첫 월급으로 결제 대금을 상환한 H씨는 당시 소액결제 현금화가 아니었다면 인생의 중요한 기회를 놓쳤을지도 모른다고 회상합니다. 소액의 수수료보다 합격으로 얻는 가치가 비교할 수 없이 컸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소액결제 현금화는 인생의 중요한 순간에 징검다리 역할을 해줍니다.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업체를 통해 투명한 거래를 진행한다면 누구나 빠르고 간편하게 자금 흐름을 선순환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비대면으로 이루어지는 신속한 프로세스는 바쁜 현대인들의 시간을 절약해주며 개인정보 유출 걱정 없이 안전하게 자금을 확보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경제적 유연성을 확보하고 싶은 분들에게 소액결제 현금화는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이며 이를 통해 더 큰 미래 가치를 설계할 수 있습니다. 소액결제 현금화 서비스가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 고정 댓글로 안전업체 남겨드렸으니 확인 부탁드리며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